진짜 머리 되게 크시네.
저 숙이고 있는데.
아, 자기 라인 거만 파야 된다. 이거 절대 알지? 그거?
규칙, 규칙.
언니가 파놓고 왜 갈등이.
야, 눈꽃아, 여기 내 라인이야.
어, 미안하다.
야, 미리 파준 거지, 편하라고.
야, 자기 라인에 나온 것만 먹는 거야.
당신은 솔직한 편입니까?
전화 잘못 거셨는데요?
<laughs> 당신은 솔직한 편이십니까?
전화 잘못 거셨는데.
당신은 솔직한 편입니까?
아니, 방송 중이지.
어. 당신은 솔직한 편입니까?
아니, 뭐 하는데?
당신은 솔직한 편이냐고.
아니, 왜 물어보는데, 그걸.
아, 빨리 대답해봐. 당신은 솔직한 편입니까?
기다려봐, 니 뭐 하는지부터 보고. 어떤 걸?
일하는 거.
어떤 일?
아, 내가 제작자가 아니어서.
아니, 일이 다양한 일이 있잖아. 그거부터 알려줘야지. 그래, 안 그래? 인정?
그러면, 음,
어떤 일 주로? 컨텐츠 제작이면 이건 여럿이서 해야 되는데 혼자 해야 되는 일도 따로 있잖아.
그렇지. 그렇지. 이 제작자가 약간 좀 잘못했네.
그치? 그니까.
그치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
뭐야. 내가 틀려?
그럼 yes no라고 둘 중 하나 선택해야 되는데 뭐 눌러야 돼? 누를 게 없어.
홈 버튼을 누르고 게임을 꺼. <laughs> 야, 그래 이렇게 하자.
어, 어.
일단 둘 다 맞는 거잖아, yes no.
둘 다 맞긴 했지.
그러면은 손가락 두 개를 벌려서 yes no에 올려놔.
응, 응.
그리고 한 번에 딱 눌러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선택된 게 맞는 거야.
한다.
어, 하나, 둘, 셋.
어, 야, 뭐 눌렸는지 나도 못 봤어.
그니까 그게 재미지.
야, 똑똑하다.
응? 그래.
야, 제작자가 노린 걸 수도 있어. 두 개 동시에 누르는 걸 만든 걸 수도 있어. 밀고 당기기 적당히 하는 편이니?
너가 보기엔 어떤 거 같아?
아니, 너는 안 하는 것 같아.
안 해? 그럼 안 하는 거야.
어. 안녕.
어.
어, 어.
야, 우리 문 몇 시에 여냐? 매장.
어?
영업시간 몇 시냐고.
나 오늘 첫날인데? 여기에다가 싸시면은 계단 뒤로 아무도 못 봐요.
아, 잠깐만요. 저기요. 이분 뭐 하시는 분이에요?
네?
저 알바인데요?
아니, 알바생이 여기다가 싸라는데 말이야 똥이야 이게?
알바인데요? 말인데요? 저도 여기다 써요.
예. 여기 빗자루로 싸고 닦으시면 되는.
아이, 손님.
빨리 갈게요.
님!
예예예.
예, 가세요.
안 싸보셨? 아, 가세요, 가세요.
예, 조심하세요.
그냥, 그냥 가요?
가요.
예.
손님들가 왜 이래? 오래 있으려고 해도 오래 있을 수가 없고.
아니, 그저거 우리 알바한테 대하는 예의가 왜 그래?
출사하러 온 게 뭐 손님이에요. 밖에서 싸세요.
아니, 손님.
비도 오는데.
아니, 저다 싸던가. 우리가 저다 싸라는데 뭐 말이 많다 나가세요.
이분이랑 오늘이랑 아주 그냥 맨날 지나가요.
아, 저 물건 사러 왔고요. 자.
아, 내 손이, 아이, 그런 말을 진작 하셨어야 돼.
아, 오. 사실 이게.
스타투테.
<laughs> 너 진짜 영어 어디까지 못한다.
야, 아니 근데 아니지.
아니, 나보다 영어를 못해.
아니 그냥 읽는 거지.
아니, 너 영어 몇 점이었냐?
아니 장난 몰라? 조크 몰라? 조크 조크 조크?
아니, 조크보다 심하잖아, 이거는.
Just kidding 모르냐고. Just kidding.
아니,
네, 다음 거 읽죠. 아니 just kidding이라니까?
스타트트라니. 무슨 이집트 사람이요?
아니 <laughs> 그냥 읽는 대로 그냥 장난으로 읽는 거지.
아니, 아낙스나문도 아니고 지금. 오케이, 다주 영어 실력 알았고요. 너 뭐가 들래?
어, 나 빨간 거. 됐어.
집 밖으로 나가 뒷마당에 잡초를 뽑으세요. 야, 나 빨간 거 싫어. 노랑 누나.
아, 어.
줘.
아야, 왜 때리냐?
애정 표현이야, 받아줘.
어, 잠깐만. 내 설명은? 왜 빼놔?
아, 맞다. 우리 세 명 조합의 중요 인물, 응원단장 다주. 너는 우리가 싸울 때 열심히 응원을 하지.
넌 죽었다, 진짜.
야, 솔직히 이런 친구 어딨냐? 정신 차리라고 목숨까지 버리면서 혼내주는 친구가. 야, 넌 친구 참 잘 사귀었어.
Hanseol아.
감사했습니다, 선생님. 그리고 다주 너도 고맙다.
눈꽃아 너는?
너 생일 몇이냐?
나 6월.
너들 몇이야? 6월이라고?
어.
어? 다주야 있어?
어, 오빠 왔어?
응, 오, 열심히 하고 있네.
아, 당연하지. 안 바빠?
아, 나 잠깐 너 보려고 들른 거야. 조금 이따 누구 만나기로 해가지고.
아, 진짜? 아, 좀 더 이따 가지. 알았어. 빨리 가봐. 바쁘겠다.
알았어, 좀 이따 보자. 나중에 봐.
아, 가.
응.
우린 뭘 한 걸까요? <laughs> 눈꽃 다주의 우결 재밌게 봤습니다.
아, 이거 땅캐기 컨텐츠죠? 아!
아!
다음 우결에서 뵙죠.
이거 찐으로 아!
감사합니다.
아야, 기다려!
다주랑 눈꽃.
어?
아.
오, 동갑친구.
야, 왜 한숨 쉬냐? 야, 한숨 쉬어? 나와, 한숨이?
동갑친구 오더.
아니, 삼식이길 원했지, 친구로서.
동갑친구 오더.
야, 죽어.
응원해주려고.
적당히 이러.
<laughs> 야, 무서워.
진짜 오빠도 한 대 맞으면
무서워. 무서워.
야, 왜 그래.
그냥 얼굴 날라가.
방송이잖아.
자. <laughs>
그러지 마.